반갑습니다펭코입니다 삼각대를 안 갖고 와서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그래 오늘 이 벽면이랑 나머지 요 부분, 요 밑단, 밑단에 좀 하다 말았거든요. 빠진 구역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저 위에 한한 포인트 있는데 한 포인트 빠진 거 작업을 하고 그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니고 맞겨요. Taking shots at the enemy. I'm gonna make it to the top, leave a legacy. If I got something to say, you better let me speak. Turn it up a new degree, bitch, you ain't seen anything. I pop off with the new rock, electronic, blood is sonic proof up. I'm too honest when I take a few shots. They're too toxic, need to take the new song And you cannot save me, cause I don't need saving. It's everything I've been chasing all oh, here for the like drinkin' don't wanna test your luck with me i think i've had enough to see i'm sick of all the bad thoughts people who won't have you are hard on me you're not as tough as you. <laughs> Not as tough for me. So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100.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Don't take for granted, stay humble. Now wake up! It's time to look at the enemy. Look in the mirror if he is no friend to me. It's not working out, maybe it's the chemistry. It's time to break up, so why? I'm a mortal. When I feel like this, I'm a mortal. When I feel like this, I'm a mortal. <laughs> 네, 그게 나중에 미용실이 될, 어, 현장인데요. 예, 뭐, 여기까지, 문까지 작업을 해달라 해서, 이렇게 화이트로. 해놓고, 막상 해놓고 하니까 되게 예뻐요. 화이트하고, 어, 블랙하고, 그레이하고, 어, 조합이 잘 돼서, 예쁜데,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 눈물자고 있는 고객들도 잘 아신다고요. 일반인들도 잘알 요거는. 끓고, 대나우시를 볼 예정입니다. 이거는 말하기 전에 해놓으면 되고. 나머지는, 이거는 일부러 바르게 된들고 오염될까봐 일부러 안 발랐어요. 티가 안 나거든요, 안쪽이라서. 어. 이런 식으로 했고. 벽면. 벽면도 이게, 저 위랑 여기랑 색깔이 다르죠? 저까지 발라달라 해서, 그냥 서비스로 같이 발랐고요 이렇게. 계단보이시죠 작업을 했습니다. 집중하는 안 하는 작업이죠. 근데 네. 보니까 요 아침 와서 여기에 이제 마스킹을 해 놓은 자리를 보니까 여기서 여기는 이제 알루미늄이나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고가로처럼 되어 있는 스텝 있죠. 마스키드 여기에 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베어드는 거예요. 마스킹을 해도 그러니까, 앞으로 마스킹 할 때는, 요까지를 차라리 해서, 다 깔끔하게 하든가, 요까지 하면은 요걸 좀 바른다고, 요까지 깔끔하게 한다고 바른다고, 요까지 하면은 배어드니까, 색깔이 뭐 빨간색이고, 검은색이고, 회색이고, 좀 지저분하게 보이죠? 그리고, 바닥에 오염된 것도 사실 좀 있어요, 이렇게 보면그 여기 네. 때문에, 그냥, 한번, 이제, 고객에 문의를 했어요. 까다일지 근데 어차피 지저분해 보이니까 같이 발라달라고 하시더라고요. 다행인 거죠. 예, 다음에 이런 거는 좀 더, 좀더 마스킹할 때 신경을 더 써서 작업하면 네, 좋을 것 같아요. 블랙 색상이 좀 있는 게 이색이 지는게 있는 있는데 바닥을 하다 보면 이렇게 어떤 데는 좀 두껍고 완전히 똑같이 할 수는 없어서 블랙이. 보이나요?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집니다. 어떤 데는 두껍고, 어떤 데는 얇고. 그래서 그런 거예요. 두, 두, 두꺼운 게 어지게 발랐기 때문에 아직 덜 말라서 그런 것도 있어요. 자, 아, 이래주고아이거 처음, 첫 상태를 보고. 비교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 빠졌나 여기 모서리. 여기도 작업을 해주고요. 어차피 스테 이거 요할 거니까 네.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요 밑에도 요 밑에도 이끄는 요 밑에도 알게 모르게 예요 네. 구석에 다 들어가서 예요 <laughs> 네. 구석에 다 들어가서 작업을 했죠. 독도 펴 있으니까 네. 생각보다 뭐좀 길죠 뭐가. 어, 요렇게 위에, 천장. 천장도, 보면은, 마스킹을 안 하고 하면은, 붓으로 다, 하나하나, 일일이, 어, 따야 되는, 예. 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조금 흘렀네. 그래서, 이제, 고객분들이나, 요, 요 문까지, 좀 양이 좀, 매복 있어요. 고객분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뭐 손님들이 오면서 느낄 때 어, 어떤 기분을 좀 얻으면 좋냐면요. 으 아, 뭔가 좀 깔끔하다. 대체적으로. 그런 기분으로 작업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 아주 꼼꼼하게 이렇게 작업하는 게 아니고요. 전반적인 느낌이 좀아 깔끔한 느낌을 받을 수 있게끔 그래 작업을 해주면 좋습니다 저 바닥을 한번 더 바를까? 의미가 있을까 싶어요 잘라도 아 여기 빠졌네 와 큰일 났 이거 아침 에하면더잘 보이죠 여기 빠지고 여기 빠지고 많이 빠졌죠? 하나 둘 아까 세개네개네개네 개, 네 개, 네 개입니다 네개 이렇게 화이트를 한번더 발랐습니다. 원체, 털, 털도 많고, 책임이 많이 져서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빼박한번 치고, 한번더 발랐고요. 블랙, 저기, 스텝 부분 있죠? 난스키드. 저 부분은 그냥 깔끔하게 다 바르는 게 낫다 해서, 그냥, 아무래도 지저분하는 것보다는 깔끔하게 낫죠. 그래서 한번더 발랐습니다. 이쪽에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네. 저 위에도, 옆에 부분도, 한번 더, 색칠을 했어요. 칠을 했고요. 아무래도, 훨씬 더, 안정감이 있고, 깔끔하게 보이네. 요 시간이 좀더 많이 주어졌다면, 더, 더 꼼꼼하고, 더 디테일하게 할수 있었는데, 네. 워낙 시간이 없다, 쫓기다 보니까, 시간이 쫓기다 보니까, 그게 안 됐네요.